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욥기 삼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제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몸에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하여 옷이 추하여져서 옷깃처럼 내 몸에 붙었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로 티끌과 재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어오나 주께서 대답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굽어 보시기만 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해 하시고 완력으로 나를 핍박하시오며 나를 바람 위에 들어 얹어 불려가게 하시며 대풍 중에 소멸케 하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끌어가시리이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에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겠는가? 고생의 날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궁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어지러워서 쉬지 못하는구나. 환난 날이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햇볕에 쬐지 않고 검어진 살을 가지고 걸으며 공회 중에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느니라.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조의 벗이로구나. 내 가죽은 검어져서 떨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하여 탔구나. 내 수금은 애곡성이 되고 내 피리는 애통성이 되었구나. 아멘. 욥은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을 보면 이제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잡음이라. 지금 그는 계속 자신의 그 답답한 마음을 쏟아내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내 속마음이 너무 괴롭다. 너무 힘들어서 녹아내리는 고통 가운데 있다. 환난이 너무 커서 자신을 잡아삼키는 것 같다 이야기합니다. 어, 십육 절에 내 마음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내 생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생명이 녹아내린다는 겁니다. 죽을 것 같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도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하신 어, 분들이 계실 줄 압니다. 너무 힘들 때면 가슴이 아프지 않습니까? 무엇인가 가슴에서 콕콕 찌르는 것처럼 아프기도 하지요. 너무 답답하면 속에서 불이 타는 것 같습니다. 녹아내리는 것 같죠.
십칠 절을 보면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몸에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했습니다. 욥은 육체적으로도 이렇게 힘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마음이 힘드니까 더 힘든 거죠. 어, 밤이 되면 뼈가 쑤시고 온 전신, 온 몸이 아픕니다. 어쩔 때는 뼈마디 마디가 쑤시고 근육 하나하나가 만지기만 해도 아프지요. 어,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은 게 아닙니다. 마음이 아프면 몸도 같이 아픕니다. 마음이 녹아내리면 몸이 같이 고통을 당하는 것이죠. 그런데 욥은 이렇게 또한 선포합니다. 이렇게 생명이 녹아내리는 아픔과 고통은 계속해서 하는 말인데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다 또 이야기합니다. 십팔 절을 보시면 앞부분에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하여 옷이 추하여져서 옷깃처럼 내 몸에 붙었다 이야기하죠. 십구 절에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졌고 나로 티끌과 재같게 하셨다 이야기합니다. 지금 욥에게 있어서는 비난과 조롱을 마구 퍼붓고 있는 그 대적자들, 대적자들만이 문제가 아니라 그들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두신, 허락하신 그런 하나님이 또한 자신에게는 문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는 이 고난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이 고난을 거두어 가실 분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어, 답답하고 힘든 것을 표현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또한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이죠. 그런데 더 답답한 것은 아무리 기도하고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나 주께서 대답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굽어 보시기만 하시나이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도리어 욥을 무서운 힘으로 던지고 옷처럼 구기고 거의 죽게 만들었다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끌어가시리이다. 모든 생물이 결국에는 가는 그 죽음으로 나를 이끌어 간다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욥은 생각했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또 손을 내밀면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치 않을 것이다 생각했어요. 특별히 왜 그랬냐 하면 욥은 자신이 궁핍한 자들과 함께 울기도 했고 고아나 과부가 곤경에 처하면 그냥 지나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도 그러면 나를 그렇게 손, 부르짖으면 또 손을 내밀면 외면치 않을 것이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욥은 예기치 않은 고난을 마주하게 됩니다. 의인의 간구에 침묵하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십사 절을 보면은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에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겠는가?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자기가 손을 펼쳤다는 겁니다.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외면하셨다는 겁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고생의 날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욥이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욥은 빈궁한 자를 위해서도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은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근데 이십육 절에 뭐라고 하죠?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다 이야기합니다. 욥이 기대했던 복 대신에 재앙이 찾아왔습니다. 빛 대신에 흑암이 덮친 것이죠. 뼈가 쑤셔서 밤에도 잠을 이룰 수가 없게 됐고 눈을 뜨고 보내는 낮이면은 하나님에 대한 서운함만이 그에게 다가왔던 겁니다. 우리는 욥기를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보면은 참으로 수없이 많은 말들이 오고 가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야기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말을 해야 하겠다고 생각했을 때에 항상 먼저 작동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일하기 시작하는 게 있어요. 우리 안에서. 그게 바로 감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해서 관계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로 감정을 잘 인식하지 못하고 또는 감정을 모르는 척, 모르는 척할 정도로 지쳐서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감정을 숨기거나 혹은 대체해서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표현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다양한 감정을 구별해내지 못하고 결국에는 몇 가지의 그 감정을 가지고 대체해서 사용합니다. 수없이 많은 감정이 있는데 그걸 표현하지 못하고 자기가 아는 몇 가지만 가지고 사용합니다. 그렇게 말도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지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지금 내가 슬픕니다. 근데 슬프다고 말을 못해요. 불안해요. 근데 불안하다고도 말을 못합니다. 서운한데도 서운한다는 말 못합니다. 자기가 아는 감정의 단어가 화밖에 없습니다. 슬퍼도 화를 내고, 불안해도 화를 내고, 서운해도 화를 냅니다. 어떤 사람은 슬퍼도 짜증만 냅니다. 불안해도 짜증내고 서운해도 짜증만 내요.
슬픈데 슬프다고 말하지 못하고 그냥 우울하다고 표현합니다. 불안해도 우울하다고 표현하고 서운해도 우울하다고만 표현합니다. 이렇게 제한적인 감정 노출에만 익숙한 사람들은 그것이 어떻게 자신의 말 그리고 그 사람의 관계에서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감정, 솔직한 감정은 원래는 마음을 보호하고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돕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정과 먼 거리에 있는 사람들, 잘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감정이 우리에게 주는 순기능 그리고 마음을 보호하는 이러한 기능들을 잘 사용하지 못하고 감추어져 있는 감정, 가짜 감정을 휘두르면서 대화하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자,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잠깐 볼 때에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욥은 어떤 것 같습니까? 감정 표현이 건강한가요? 욥은 신앙이 좋다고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감정 표현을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마구 쏟아놓는 것은 좀 아닌 것 같아 보이지는 않으십니까? 기분이 좀 나빠도 좀 참아야지, 화가 나더라도 그렇지 않은 것처럼 행동해야 하는 것은 아닐까요? 어쩌면 건강한 감정을 표현해내지 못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아서 교회에 다니면서 더 감정적으로 솔직하지 못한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욥은 그래도 감정적으로 꽤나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신이 아프면 아프다고 말합니다. 슬프면 슬프다고 말해요. 서운하면 서운하다고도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도 자신의 감정 표현들을 때로는 꽤나 노골적으로 나타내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솔직한 감정의 표현은 건강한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수많은 감정은 잘 사용하고 표현하라고 주신 것이지, 만약 사용할 필요가 없다면, 그렇게 여기셨다면 이렇게 수없이 많은 이런 감정의 표현들을 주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 앞에서도 솔직한 감정 표현을 잘 나타내는 것이 건강한 관계를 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욥과 같이 자신의 감정 표현을 하나님 앞에서 진솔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감정 표현이 우선적으로 되어져야 우리는 어느 정도 정리되어진 감정, 다듬어진 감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진솔한 감정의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누군가에게 감정의 표현을 솔직하게 하기를 원하신다면 우선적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을 먼저 가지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감정 표현을 솔직하게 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정돈된 감정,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 앞에 감정 표현을 솔직히 한다면 그것이 바로 건강한 감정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욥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감정 표현을 하는데 그의 말을 살펴보면 희망이 없는 말을 쏟아내는 것 같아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괴롭다 하고 원통한 마음들을 마구마구 쏟아내는 것 같습니다. 만약 이러한 표현을 다른 누군가에게 쏟아낸다면은 그것은 자신에게도 그리고 그 말을 듣고 있는 상대방에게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일 것입니다. 그러나 욥과 같이 주시는 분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분도 여호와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 괴로움, 원통한 마음을 쏟아내는 것이라면 이것은 사실 소망과 희망, 회복과 변화, 도약과 역전의 그런 과정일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멋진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연약하고 어리숙하고 실수까지라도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선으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인 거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무조건 참고 슬퍼도 슬픈 내색을 하지 않고 힘들어도 힘들다고 말하지 않고 아파도 아프다고 하지 않는 것이 신앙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며 잘못된 감정 표현을 하면서 신앙생활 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녀인 우리들의 감정이 건강하기를 원하셔서 무엇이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아버지 앞에 가지고 나와서 쏟아내면 다 들어주시고 받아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함께 아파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시는데, 하나님 앞에서마저도 솔직하지 못했던 우리들의 모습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원하옵기는 아버지 앞에서 마음껏 감정 표현하고 건강한 감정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통해 건강하게 정돈된 그런 감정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도 서로에게 독이 되고 유익이 되는 그런 건강한 감정 표현을 잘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셔서 내가 건강하게 신앙생활 하기를 날마다 응원해 주시며 함께 해주시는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